안녕하세요. 지리산 유기농 밥상입니다. 나무꾼은 오늘도 송이산에 출근을 했습니다. 송이밭에. 이 송이라는 게 말이에요, 집에 좀 마음이 우울할 때 여기 와서 송이를 따면은 마음이 많이 편안해지고 안정이 됩니다. 아, 이거 멋지다. 이렇게 표시를 해주고, 이거는 내일 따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이 균하는 이 원을 그리면서 놔주거든요. 이것도 안 따도 되겠고, 이거는 따야 되겠다. 한 개, 두 개, 세 개. 아, 밑에 또 하나 숨어가 있구나. 여기까지 따자. 네 개. 이렇게 따면 정말 좋죠, 마음이. 아, 저 뒤쪽에 있는 걸 봐서는 여기하고 여기하고 균환이 다른 것 같습니다. 이것도 내일 따고, 이것도 내일 따고, 이것도 내일 따고, 이것도 내일 따고. 저 보면 좀 깝깝하죠? 송이를 좀 일찍 일찍 안 따고 피워서 따는 걸 보면요. 제 나름대로 이 경영을 하는 방식이니까. 여기 또 있구나. 아, 이건 따야 돼. 아, 싱싱하게 좋다. 아우, 이 송이 있는 균환인데 손댄지 확 뽑아버리고, 이건요 균이 있을 거니까 송이가 날 것으로, 날 수도 있을 곳이라고 예상되는데, 아이고 진짜 털털털털 털어놓습니다. 뭐 이래가지고 한 개가 살면 다행이고 뭐 그렇잖아요.
어쨌든 올해는 송이가 나는 데는요 좀 무대기로 놔주고 줄송이가 놔주고 안 나는 데는 통 안 나고 그렇습니다. 여기도 이 줄송이 무대기가 났잖아요. 송이가 무대기로 여기도 있고. 참, 참 이쁘죠. 근데 송이가 조금 작습니다. 이건 따면은 1등급 가겠네요. 여기도 있는 것 같은데, 여기 있다. 이거는 아직 어리고요. 이건요 어제 발견 못한 거거든요. 하룻밤새 이렇게 자라는 경우도 있습니다. 하룻밤새 정말 푹 올라오는 경우도 가끔은 있습니다. 이렇게 여기 새꼬타리입니까? 이 나무 새꼬타리 났고 여기 안에 한 꼬타리 났고 이렇게 예쁘게 나고 있습니다. 이런 데가 참 많으면 참 좋을 텐데요. 어제 영상에서도 제가 말씀을 드렸듯이 9월 23일 날 관수를 한 곳에는 이렇게 나는 데가 많은데 그 외에는 나는 데가 없습니다. 아유, 자꾸 숙제를 만들면 안 되는데 또 숙제를 만드는 것 같아요, 제가. 예, 뭐 비슷비슷한 영상이니까 이제는 영상 담는 거는 그만두고 작업에 전념을 하겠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 예, 안녕하세요. 지리산 유기농 밥상입니다. 지금 이 산에서 송이버섯 수확하고 있는데요.
그 개산 등외품입니다. 송이는 등급을 따지지 말고요. 정말 좋고요. 그 드실 분, 가정에서 드실 분은 주문을 하시면 오늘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킬로그램에 25만원입니다. 그 문자를 제 전화번호가 010-5281-0030번입니다. 문자 주시면은 감사하겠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